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샘입니다. TOPIK2 쓰기 3급 유형의 문제 중에서 51번 유형 문제 쓰기 연습을 계속 했는데요. 자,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10번째 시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조언과 건의에 관련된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기 51번 문제를요, 우리가 유형별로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같은 주제를 가지고 비슷한 문제들을 묶어서 공부를 했는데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자, 어려운 문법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이렇게 했는데요. 오늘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앗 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뭐죠? 어떠한 것을 건의할 때 자주 쓰는 문법이고요. 머무는 것이 좋습니다. 자, 조언입니다. 자, 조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도움이 되는 말을 해준다. 이런 뜻이고요. 뭐뭐을 수도 있다. 뭐 설명하고요. 뭐뭐 어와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뭔가가 건의와 관련 거, 조언도 되고요. 건의도 되겠네요. 자, 여기 보면요. 조언과 관련된 문법과 건의, 기타에 나온 문법들을 오늘 이제 활용하는 방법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문법 한 번씩 읽어보고 하시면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잠깐 정지시키고요. 요 문법들 한번 메모를 하거나 한번 읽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 문제 1번 보겠습니다. 자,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말인데요. 중요한 것은 빈칸의 앞뒤 문장을 보고 정답을 찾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특히 빈칸의 뒷부분을 보면 힌트가 있습니다. 우리 동네 공원은 좀 어떻습니다예요. 어떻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산책을 할 때 좀 무섭습니다. 자, 공원을 산책할 때 왜 무서울까요? 자, 뒤에까지 보겠습니다. 가로등을 더 설치해서 땡땡땡 공원이 밝아야 안심하고 산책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밝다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좀 무섭대요. 그럼 어떤 뜻일까요? 그렇죠. 밝다의 반대말. 그럼 뭐죠? 어둡다라는 어휘가 와야 된다라는 거 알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동네는 좀 어때요? 어둡습니다. 혹은 어두운 편입니다. 쓰고요. 자, 가로등을 설치해서 어떻게 쓰면 좋겠대요? 요 뒤에 여기 있는 문법 여기다 들어간지요. 아까 건의를 나타내는 문법에는 어떤 게 있다죠? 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자, 밝아야. 자, 밝다라는 것은 밝아지다로 바꾸어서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 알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권이 밝다, 어둡다는 뭐죠? 밝다, 어둡다는 형용사였어요. 자, 그럼 아, 었으면 좋겠다. 이거는 밝다가 아니라 밝아지다. 그래서 밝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해도 좋고요. 밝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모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연습 문제 2번 보겠습니다. 면접을 보러 갈 때 너무 강한 옷보다는, 자, 보다는 이거는 비교를 할 때 쓰는 문장인데 이거 아니란 얘기예요. 그럼 어떤 게 좋을 건지 뒤에 나와 있습니다. 힌트 여기 있네요. 정장은 깔끔하고 단정한 인상을 줍니다. 그럼 개성이 강한 옷보다 이건 아니고요. 뭘 입으래죠? 그렇죠. 정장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도 좋고요. 정장은 옷이잖아요. 그럼 옷을 입다. 자, 의견을 말하고 조언을 말할 때는 뭐뭐는 것이 좋다. 이 표현. 아까 조언을 구할 때 썼던 문법이죠. 그래서 자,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정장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뭐 정장이 좋습니다 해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자, 정장은 깔끔하고 단정한 인상을 줍니다. 그리고 구두는 굽이 높은 것보다, 자, 또 비교네요. 그럼 요거와 반대를 해야 되겠죠. 굽이 높다, 높다의 반대는 그렇죠. 낮다라는 형용사를 알겠죠. 그래서 자, 뭐뭐는 것이 좋다 지금 조언을 하고 있어요. 같은 방법으로. 그럼 구두는 어떻죠? 입다? 아니죠. 신다. 그래서 구두는 어떤 거? 낮은 것을 신는 것이 좋습니다. 뭐 낮은 것이 좋습니다 해도 저 입는 거, 신는 거를 생략해도 뭐 틀리진 않습니다. 이제 정확하게 쓰려면 정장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이죠. 낮은 것을 신는 것이 좋습니다. 구두는 신다, 옷은 입다. 이 정도는 당연히 알겠죠? 자, 연습 문제 3번 보겠습니다. 점심시간이 너무 짧은 것 같습니다. 밥도 급하게 먹어야 하고 식사 후에 잠깐 땡땡땡 모르겠네요. 자, 그럼 여유가 있으면 밥도 천천히 먹고 산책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요. 아까 밥도 급하게 먹고 밥을 천천히 먹고, 자, 그럼 밥을 급하게 먹는다는 것과 이거는 반대 표현이에요. 그 다음에 산책도 할 수 있습니다. 요거가 요 다음에 들어가겠네요. 그럼 산책도 할 수 있다. 반대는 할 수 없다. 요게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산책할 시간도 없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산책할 시간도 없습니다. 그래서 점심시간을 20분만 더 어떻게 할까요? 자, 아까 건의를 했으면 었으면 좋겠다. 이거 문법 들어간다고 방금 전에 얘기했어요. 그럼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시간을 길게 주세요. 자, 길게라는 것은 늘다는 형용사지만, 자, 동사 늘리다, 늘리다. 그래서 늘리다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문법을 만들죠? 늘려주세요 부탁해야 되니까 늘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점심시간을 20분만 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도 뭐 그렇게 틀리진 않지만 여기는 자, 늘려주다. 그냥 뭐 요걸 생략하고 20분만 더 줬으면 좋겠습니다 해도 괜찮습니다. 자, 연습 문제 4번 보겠습니다. 우리 아파트에는 자전거 보관소가 없어서 주민들이 자전거를 어떻게 합니다. 어떻게가 들어가죠? 그래서 복도를 지나갈 때 불편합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그럼 자전거를 어디다 두었을까요? 그렇죠. 자전거를 두다. 두는데요. 자전거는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뭐라 그러죠? 눕다 아니고 서다, 세우다 이런 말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복도에 세워둡니다. 복도에 세웁니다. 그래서 혹은 복도에 세워 놓다. 이것도 괜찮습니다. 놓습니다. 이와 같처럼 쓰기는 정답이 좀 여러 개 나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밖에 자전거 보관소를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여기는 설치하다. 이 동사도 되게 만들다. 요 동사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설치하다나 만들다르고요. 아까 건의를 나타내는 문법 뭐라 그랬죠? 앗, 었으면 좋겠다. 이걸 쓰면 되겠네요. 자, 지금 동사를 찾아서 요 두 개를 묶어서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주다. 부탁하는 거니까요. 어와주다. 만들어 줬으면 좋겠습니다. 혹은 지금 설치하다. 설치해 뭐 주셨으면 줬으면 같은 말이에요. 좋겠습니다 해도 괜찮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연습 문제 5번 보겠습니다. 유학 생활을 잘하려면 으려면 친구를 많이 사귀어야 합니다. 같이 오는 문법 있죠. 자, 왜냐하면 내가 친구를 도와줄 수도 있고 도와주다. 도움이 필요할 때 친구에게서 자, 나는 내가 친구에게 요거는 친구를인데요. 요걸 에게로 바꿀 수 있고요. 그럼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 누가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예요. 도움이 필요할 때 친구에게서 이렇게 거꾸로죠. 도움을 주다. 반대는 도움을 받다가 되겠죠. 그래서 도움을 도와주다를 이제 명사로 바꿨습니다. 도움을 받다. 뭐 이런 내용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러면 어떻게 만들까요? 도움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뭐 혹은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써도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여기 왜냐합니다 있어서 때문입니다 썼는데요. 뭐 뒤에 또 있으니까 상관은 없습니다. 또 있어요. 또 친구들을 많이 사귀면 한국 생활을 좀 더 즐겁게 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 친구를 땡땡땡 사귄 한국 친구에게서 한국 문화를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특히 한국 친구를 어떻게 하래요? 자, 이렇게죠. 어떻게 하다? 사귀다. 사귀어 보십시오. 사귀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6번 보겠습니다. 실내 인테리어 장식. 실내 장식을 할 때 벽의 색깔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여기 또 뭐가 나와야 될까요? 때문이다 나올 거예요.
벽 색깔에 따라 땡땡땡 때문입니다. 자, 어떤 건지 볼게요. 노란색은 따뜻한 분위기, 하얀색은 깔끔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실내 분위기를 바꾸고 싶으면 벽 색깔을 땡땡땡. 자, 여기 똑같은 단어 여러 번 했죠? 어떠지죠? 자, 분위기, 벽 색깔에 따라 분위기가 다르다. 다르다를 달라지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르다라는 표현을 이제 분위기가 달라지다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분위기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내 분위기를 바꾸고 싶으면 벽 색깔을 어떻게 하라는 얘기죠? 바꾸면 되죠. 바꿔 보십시오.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바꿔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돼요. 자, 바꿔보다 힌트가 있었습니다. 다음 연습 문제 7번 보겠습니다. 노트북 구입할 때 이것만은 꼭 확인하세요. 노트북을 구입하기 전에 확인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배터리를 얼마나 뭐뭐는지, 얼마나 뭐뭐는지 같이 오는 문법인지 알아야 되죠. 확인해야 됩니다. 왜? 주로 밖에서 쓰기 때문에 배터리 사용 시간이 길어야 합니다. 길다라는 말을 써야 되는데 긴지, 뭐 배터리가 길다, 우리 이 표현을 쓰나요? 아니죠. 오래, 오래 길다라는 표현을 오래 쓰다라고 얘기하죠. 길게 쓰다란 말은 잘 쓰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오래 쓸 수 있는지, 자, 는지, 오래 쓸 수 있는지, 뭐 아니면 오래 쓰는지 이렇게 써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오래 쓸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무게가 어땠으면 좋겠는지요? 그래야 언제 어디서나 노트처럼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럼 무게가 어때야 되죠? 자, 뭐뭐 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벼워야 합니다를 써도 되겠네요. 여기. 자, 길어야 합니다. 확인해야 합니다가 있으니까 가벼워야 합니다. 혹은 가벼워야 좋습니다 써도 되고요.
아니면 가벼워야 됩니다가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가볍다라는 표현에 문법을 넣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연습 문제 8번 보겠습니다. 방 구할 때 주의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학생 여러분. 다음 내용을 꼭 확인하시고 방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방을 구할 때는 수도요금이 방세에 땡땡땡 모르겠네요. 당연히 포함되는 줄 알고 있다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럼 방세가 자, 포함되어 있다. 그죠? 요거가 들어가야 되죠. 수도 요금이 방세에 포함되었는지 어떻게 해요? 확인하십시오. 이런 거 들어가면 되겠죠. 그렇죠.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요거 괜찮고요. 확인하십시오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써도 괜찮습니다. 또 고장난 곳이 있으면 방 주인에게 이거 요청을 해야 되겠죠. 어떤 요청? 고쳐준다고 하면 수리가 끝난 후에 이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쳐준다. 누가? 이거는 방 주인이 고쳐준다고 말합니다. 그럼 나는 뭐라고 해요? 사장님에게 뭐라고 말해야 되죠? 고쳐주세요 라고 요청을 해야 되죠. 고쳐주세요를 문장을 어떻게 만들죠? 달라고, 도와달라고, 고쳐달라고, 말해달라고 요청할 때 이렇게 바뀌는 거 아시죠? 그래서 고쳐달라고 하십시오. 고쳐달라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좋습니다. 자, 연습 문제 9 식당 게시판 보겠습니다. 학생 식당을 자주 이용하는 학생입니다. 학생 식당 음식이 맛있지만 제 입에는 좀 짠 것 같습니다. 물어보니, 자, 물어보니란 말 간접 표현이 나오면 뒤에는 뭐 쓴다? 간접 표현. 뭐뭐 다고 하다 이 문법이 와야 된다는 건 알겠죠? 친구들도 음식이, 자, 내가 짠 것 같다. 그럼 친구들도 똑같아요. 뭐라고 한다? 그렇죠. 짜다.
짜다고 합니다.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맛도 중요하지만 건강을 위해서 조금 싱겁게 먹었으면 합니다. 그럼 가능하면 소금을 적게 어떻게 하다? 소금을 넣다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뭐라고 할까요? 넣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넣어 주십시오. 소금을 적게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괜찮습니다. 자, 연습 문제 10번이네요. 오늘의 상식. 오늘은 생활 상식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냄비가 많이 타면 아무리 뭐뭐 해도, 자, 뭐뭐일 수 없다. 요 문법 같이 오죠. 아무리 뭐뭐도 뭐뭐일 수 없다. 이 문장 나오겠네요. 깨끗하게 하고 싶으면 닦으려고만 하지 말고 레몬을 이용하십시오. 그럼 어떻게 이제 아무리 뭐하면 닦아도 어떻게 되죠? 깨끗해질 수 없다. 뭐 요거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래서 문장을 닦아도 깨끗해지지 않습니다. 뭐뭐일 수 없다. 뭐뭐이지 않다. 이렇게 부정문 나오네요. 그래서 깨끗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레몬을 이용하십시오. 먼저 레몬을 얇게 썰어 물을 붓고 어떻게 하십시오? 끓인 후에 닦으면 깨끗해집니다. 어떻게 하라 그랬죠? 그렇죠. 끓이십시오. 끓이시기 바랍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처음에 우리가 51번 공부할 때는 도대체 답을 어디서 찾아야 될지 몰랐어요. 그런데 우리가 힌트, 빈칸 뒤에 항상 힌트가 있었고요. 그 힌트에 어울리는 주제별로 조언 아니면 지금처럼 건의에 쓰는 문법을 같이 활용해서 정답을 쓸 수 있다. 자, 마지막으로 쓰기 정답은 한 개가 아니라고 했어요. 그래서 내가 쓰는 답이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1번 오늘 끝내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 52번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